주박.
<laughs> 이거 한번 써볼까요? 자, 오늘은 출근 전 짬낚시 갑니다. 짬낚시. 그거 다이소 스베. 스베야. 스베야. 난 조급하지 않아. 아, 6시 41분. 난 조급하지 않아. 분위기 기가 막힌데, 씨. 아이, 스베, 진짜, 씨. 다이소 스베, 씨. 실망이다, 진짜. 아, 다이소 스베, 씨. 오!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와! <laughs> 와! 아, 다이소 스베. 아, 다이소 스베. 나만의 불닭배스. 오, 스베. 역시 다이소 스베요. 믿었어, 나는. 이 다이소의 스베를 나는 믿을 수밖에 없어. 난 옛날부터 믿고 있었어. 사랑해, 다이소 스베. 사랑해요, 다이소 스베. 사랑해요, 다이소 스베. 아, 한 마리 갖고 안 되지. 아, 진짜 다이소 스베 너무하네. 아, 이러려고 내가 다이소 스베 산지 알아? 실망이네, 진짜. 아이, 다이소 스베, 진짜, 씨. 이런 스베, 씨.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야, 어떻게 한 마리밖에 못 잡네. 에이, 씨. 또 모르니까 챙겨야지, 또.
주박.
옳지, 역시 웜이지. 역시 웜이지, 요, 요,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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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역시. 아하, 아우, 힘 뒤져, 뒤져. 아우, 힘 뒤져. 오, 좀 크다, 이거는. 야, 안 나온다, 안 나와. 아하. 야, 역시 웜이지, 야.
뭘로 지었어? 주박스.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하니까 아빠처럼.
아니야. 뭐야? 또 올려야지. 나 의자.
잘했지.
아니에요.
이렇게. 이건 아빠가 먹을 거야.
그거 매운 거 두 개 있어. 나 두 개 먹고 싶은데.
너 하나면 충분해, 넌.
맨날 왜요?
아, 맵다.
자, 이리 와, 굥미니. 기다려, 아빠 식혀서 줄게.
맛있다.
맛있죠요?
또.
기다려, 아빠 이거 하고요.
아빠, 또.
아빠 한번 먹어봐, 아빠.
맛있다. 드디어 맛있다. 나 배고파. 배고파서 죽겠어. 왜?
너무 맛있어. 먹어, 집어 먹어.
근데 나랑 아빠랑 먹방하고 있네?
응? 그러네.
또 주세요.
네.
아빠.
이거 이제 버리고.
왜? 나 줘.
아니, 이건 다 먹은 거야.
나 눈 먹었어. 눈?
눈깔 안 먹어도 된다니까. 뭐, 왜 저런데?
눈 맛있어.
눈이 맛있다고?
응.
야, 눈 말고 먹을 게 많은데 왜 이렇게 눈을 먹어?
눈 맛있다고.
자기야, 맛있어.
나 눈 먹었어. 아빠.
헐.
눈 맛있다.
아빠보다 내가 더 잘 먹어?
너 지금 대가리 먹고 있는 거야?
응.
엄마. 너 대박이다, 진짜.
왜? 나 더 잘 먹어?
응, 아빠보다 더 잘 먹어도.
내 핸드폰이 없어. 에이, 몰라. 갔다 올게. 도윤아, 모기만 가봐라.
대가리 맛있다.
야, 너 생선 좋아한다. 진짜 너 생선 좋아한다.
나 그만 먹고 손 씻고 올게. 나 아빠보다 대박 잘 먹어?
응.
네.
어떻게 맛이 어땠어?
맛있어.
자, 지금까지 그거 해줘.
숙박 경민입니다.
지금, 아, 처음부터 다시.
숙박 경민입니다.
아, 주박스였습니다. 안녕.
안녕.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잘 시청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앙주모띠.